히트 들어오거든요. 히트. 사이즈 보이세요? 아무튼 모두들 반갑습니다. 히트. 안녕하십니까, 후킹입니다. 지금 오늘은 9월 9일 현재 7시 50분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갈치 낚시 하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갈치 낚시를 왔습니다. 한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사이즈가 많이 커졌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 건데 잠깐 워밍업으로 낚시를 했는데 갈치 삼지짜리 4마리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앞에 보니까 갈치들이 유영도 하고 지금 먹이 활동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히 마리수 목표는 없는데 삼지 사이즈로 한 100마리 정도? <clears throat> 네, 한 삼지 사이즈로 한 100마리 정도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갈치 낚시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오늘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갈치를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 장비는 제가 항상 그 풀치 낚시 워킹 때 쓰고 있는 아부가르시아 타치우어 제품이고요. 8.2피트짜리 라이트대 제품 쓰고 있습니다. 릴은 알리에서 산 제품이에요. 예전에 산 제품이라서 2500번, 그리고 합사는 0.6호 감아놨고요. 쇼크는 따로 이제 와이어는 지금 하나 있긴 하지만 와이어를 안 쓰고 경심줄 7호를 해놨고요. 케미는 이제 GB굿보이에서 나오는 4mm짜리 레드 계열 지금 달아놨습니다. 지금 GB굿보이에서 나오고 있는 지그 헤드 5mm짜리 그리고 합공실을 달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갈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킹! 와, 입질 왜 이래? 아, 자꾸 빠지네요. 남자가 가오가 있지 터질 때까지 해야지. 어? 쫀심상해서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형님들 웜으로 바꿀게요. 갈치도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해서 잘 잡히면 재밌거든요. 지금처럼 액션 주고 액션 주고 입질이 톡톡 들어오면은 그것도 재밌어요. 갑오징어처럼 건드는 입질이다 보니까 이 손맛이 재밌어요. 액션 주면서 언제 올지 모르는 이 손맛이 재밌어요. 히트. 와, 버틴다, 버틴다. 사이즈 되나 보다. 드래그 좀 잠갔더니 2.5지 올랐네. 2.5지. 캐스팅은 톡.
문겨? 문겨? 물었네. 안 문 줄 알았네. 이 워킹 풀치 낚시도 쭈꾸미처럼 시간당 50마리, 60마리 금방 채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날 활성도, 수심층, 그게 이제 맞아 떨어져야 되겠지만, 웬만하면은 풀치 같은 거, 워킹 낚시 같은 경우는 마리가 금방 할 수 있어요. 아까 물더만 안 부네. 아, 이거 방송은 알아. 이거 봐요. 근거리, 들어왔네. 아, 뭐 말하려니까 입질 들어왔네. <clears throat> 안 잡힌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입질 들어왔네요. 야, 사이즈 좋다. 진짜 좋다 이거. 와, 배 빵빵한 거 봐요. 배 빵빵한 거 봐. 와, 삼지입니다, 삼지. 배가 너무 빵빵해가지고 지금 많이 먹어서. 히트. 재밌어. 갈치는 이래야지. 워킹. 아, 좋아. 아, 꽃게 왔다, 꽃게. 선생님, 꽃게 왔어, 꽃게. 잠깐만. 꽃게 왔다, 꽃게. 와, 오, 씨. 아니, 꽃게 잡으려고 했는데, 아니, 꽃게 잡으려고 했는데 갈치가 물어버렸어. 잠깐만, 형님. 잠깐만, 잠깐만. 아니, 꽃게 잡으려고 그랬는데 갈치가 물면 어떡하냐. 아. 자, 캐스팅은 그냥 간단하게 앞에다가 톡. 네. 그리고 살짝 기다리고 액션, 탁, 탁. 입질, 탁, 히트. 어이구, 빠졌네. 안 빠졌네요. 와, 힘쓰는 거 봐. 자, 이렇게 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캐스팅, 롤러 걷고요. 톡 던지고 벨 닫고 1, 2, 3, 삭, 삭, 히트. 자, 이마만큼 갈치들이 많습니다. 어차. 굳이 먼 거리까지 장타 칠 필요가 없습니다. 히트. 자, 웜이 잘렸지만 재생을 할게, 재생. 그냥 이렇게 던지면 물겠지 뭐. 삭.
2초 세고 탁 탁. 입질. 아유, 탁 탁 탁. 아유, 탁. 한 번 더 물어. 탁 탁 탁. 샥샥. 그렇지. 다 와서 물었거든요. 어유, 좋았어. 어유, 역시 웜은 재생웜이지. 지금 뭘 어떻게 잡았냐면 꼬리 없는 걸로 지금. <laughs> 네? 쓰는 것도 너무 아까워가지고. 쪼꼬미 이제 할 거야? 엄청 잘 나와. 나이스. 우와, 힘세봐, 힘세봐. 엄청 큰 거 아니야? 엄청 큰 거 같은데? 올려, 올려, 올려. 들어. 우와, 왕크다, 왕크다. 아빠 쪽으로, 아빠 쪽으로. 야, 이거 삼지다, 삼지. 오오, 안돼, 안돼, 안돼.
안녕히 계세요.
이거 손가락 대봐. 몇 개인가? 손가락 이렇게 펴서 내봐, 펴서. 몇 개짜리 같아?
4개?
<gasps> 손가락 아빠는 지금 3개가 넘어. 우와. 아니, 이거 쪼꼬미가 잡은 거야 지금. 와, 대박. 와, 삼지 넘어요. 자, 후킹 먼저 할 테니까 잘 봐봐. 자, 봐보세요. 합니다. 캐스팅하고 닫고. 자, 보세요. 1, 2, 3, 톡 톡. 1, 2, 3, 톡 톡. 1, 2, 다시 1, 2, 3, 톡 톡. 1, 2, 3, 톡 톡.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걸렸어? 뭐 줄 걸었나 보다. 어? 잊어보니까 이것도 없었네? 잊어보니까 제가 케미도 안 달아주고 아까 사자를 잡았어. 다 왔다 싶으면 다시 감아서 캐스팅 하시는 게 좋아요. 쪼꼬미님 아셨죠? 어이구, short bite.
응? 이게 뭐야?
Short bite 빠졌다고. 숏.
어, 깜짝아.
잡았다.
에?
잡았다, 잡았다. 이거 봐. <laughs> 회수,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빠 쪽으로. 회수하다가 잡았잖아. 그치?
오!
그치, 그치, 그치.
빠졌다.
갖고 오다가 잡았지. 이쪽으로 오다가,
아니, 오다가 잡은 게 아니라 아까 입질 왔을 때 탁 했는데 느낌이 안 와가지고 안 잡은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다 와가지고 이렇게 가만한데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쫓아와가지고 무는 거야. 쫓아와가지고. 두 마리. 와, 좋았어, 챔질.
잡았나?
잡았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잡았다. 나이스.
좋았어.
응? 빠졌네.
빠져버렸어? 에이, 아쉽다.
네 앞에서 빠졌어.
아, 아쉽다. 오! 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잘한다. 오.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오, 오, 오. 나이스. 사이즈 좋아. 어때? 손맛이 어땠어?
재밌어.
재밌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빠졌다. 잠깐만. 감어, 감어. 감어, 감어, 감어. 있지? 나이스. 2연타. 빠졌어? 있는 것 같은데? 있지, 있지, 있지. 갈치가 뒤로 후진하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2연타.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나이스. 2연타.
아빠 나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 잡았어?
응, 잡았어.
잡았어? 감아봐, 얼른. 야, 갈치 3연타. 나이스. 너무 잘 잡는 거 아니야? 오. 야, 3연속으로 갈치 잡는단 말이야? 히트. 아빠는 사이드 캐스팅. 너는 정면 캐스팅. 히트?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사진 찍어야지.
응? 갑자기 사진을 찍는다고?
찍어놔야지. 엄청 큰 거 잡을 수도 있잖아. 됐어, 그만 들어. 그렇지. 들고 이쪽으로. 좋았어. 오케이.
오, 깜짝.
어?
아빠, 오늘 내 목표.
응?
아빠보다 더 많이 잡기.
에이, 그건 아니지. 질 수 없지, 내가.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그래, 우리 경쟁하는 거야.
지금부터 시작!
난 이쪽으로, 왼쪽으로 캐스팅 이렇게 해볼까나? 오른쪽으로.
아빠 이쪽이 잘 잡히는데?
그래? 이쪽이 잘 잡힌다고? 허. 이쪽이 잘 잡.
나한테는 저기 잘 잡혔네.
왔어. 그쪽에다가 던지란 말이지.
아니, 나 던지란 말은 없었는데?
<laughs>
내가 잘 잡힌다 했는데?
그러니까 잘 잡힌데 던져야지. 물었다. 와, 잡았다. 뭐야. 뺏겼다. 내 건데.
아빠가 던진 쪽에서 잡았어. 오!
1대 0.
나 한 마리 잡았다!
나이스. 두 마리. 아빠 빵마리. <laughs> 너 두 마리, 나 빵마리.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빠, 빨리 잡은다면서 왜 지금 2대 0이야?
응? 2대 0이야, 2대 0.
왜 그러니까 2대 0이냐고.
나 잡았다. 2대 1.
만약에 놓치면 다시 2대 0.
그러네. 놓치면 빵말이네.
잡았네.
잡았지롱. 왔다. 2대 2.
아, 진짜.
아싸.
놓쳐라, 놓쳐라, 놓쳐라.
아싸.
놓쳐라, 놓쳐라, 놓쳐라.
헤헤헤, 잡았지롱. 이건 좀 크다.
안 돼.
3마리. 아빠가 웜을 바꿨거든? 이 웜은 sandworm이라는 건데 이 sandworm이 엄청 잘 문다? 너도 달아줄까?
아니?
이 sandworm을 달면 엄청 잘 물어.
뭐야?
그거 해줄까? 해줄까?
아니?
안 해줘야 돼? 그래? 오! 오! 어?
아니, 아파. <laughs>
저걸로 잡았다. 잡았잖아. 나이스.
3대 4.
휘임새 좋아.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우.
3대 3.
Nice.
<laughs>
Good, good, good.
난 샌드웜 아니어도 잡을 수 있거든.
역시 실력자였어. 어휴. Nice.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응?
기다려주세요.
빨리 빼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빨리 빼주세요.
기다려야 뺍니다. 아이고, 아이고. 왔다. 나이스. 여기도 뭐, 나이스. <laughs> 너무 쉽게 잡아? 웜 바꿔준다니까?
응, 바꿔줘.
바꿔줘. <laughs> 웜 바꿔줘? 알았어.
오! <laughs>
<gasps> 아니, 얼마나 큰 거야?
아빠, 나 방금 앞에 와가지고, 오, 뭐야?
음? 뭐야?
아, <laughs> 아빠, 나 방금이랑 지금이랑 그냥 앞에 다 와가지고 갑자기.
뭐야 이거? 아빠. 아빠 잡혔다. 야, 나 잡혔다. 나 잡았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얻어 걸렸다. 어떻게 잡혔냐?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30분만 더 하자. 알겠지?
오!
나이스 히트.
오, 깜짝 놀랐어.
원래 그렇게 들어와. 갈치들이 깜짝 놀라게 들어와.
빡!
툭 들어오잖아. 오나요? 오고 있나요? 오, 사이.
저기 온다.
와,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이리 오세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
이건 작은 건 아닌 것 같아.
아, 큰 거지, 여보.
그만하게.
이제 그만할 거야? 알았어. 30마리 했나? <laughs> 어이, 무서워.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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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버저비터 빵빵하죠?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7시 반에 켜가지고 지금까지 잡은 풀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만 한 게 아니고 중간에 쪼꼬미까지 같이 나와서 한 20마리 정도 잡아주셨어요. 우리 쪼꼬미님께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이즈는 뭐 2지부터 3지 사이즈 장난하게 나왔고요. 마리수는 세보진 않았습니다. 세보진 않았지만 지금 대략 한 6, 70마리? 많게는 한 80마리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동생분들, 시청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워킹, 풀치 낚시 사이즈 만족하고요. 마리수도 만족합니다. 너무 재밌는 낚시였고, 다음 또 워킹, 또 선상 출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후킹! 안녕.